야.
하지 마! 빨래 그렇게 빼지 마! 아, 윤희도! 아, 그거 하지 말라고. 아빠 이렇게 하는 건데.
아이씨.
아, 진짜? <laughs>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아이, 멍청구리 똥방구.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너 이리 와. 으아, 화났다!
다리가 안 나와. <laughs> 빨리.
아빠 화났다고! 어, 혼자 서 있는 거 봐. 어머, 이거 어.
어, 혼자 섰다. 어머. 이든아, 아빠를 도와줘야지.
안 도와줘도 돼. 망치지만 마. 뭐 이야 이난. 아이 참 하지 마. 뭐 네가 네가 다 망쳐놓고. 거기 넘어가지 마. 발가락 걸지 마 거기다. 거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아니야. 그거 하지 마. 흔들지 마. 아 진짜. 나와.
나와.
거기서 나와. 글로 안 나와도 돼. 절로 나와도 돼.
나와. 나와.
발 넣지 마. 빼. 어, <laughs> 넣지 마. 들어가는 거 아니래.
나와.
아니가 아니라고. 아니야. 거긴 텐트가 아니야.
나오세요.
그거 흔들지 마.
나와, 이든이.
그거 빼지 마. 아빠 진짜 화날 거야.
일로 와, 이든이. 엄마한테로 와. 일로 나와.
저봐. 뽀로로가 오래. 빨리 와. 아빠 얘 보래요. 또 몰래 은근슬쩍 자꾸.
어, 어, 아빠 다 보고 있어. 거기 손. 모르는 척하지 마. 야, 하지 마.
<laughs>
아, 참. 뭐, 네가 왜 소리를 질러? 그거 거기 널면 이상하게 널려진다고.
거기다 넣는 거야? 어.
할 거면 잘해야지. 팔 잘 펴서. 다 엉망으로 해놨어, 이든이가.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에이, 나도 몰라.
<laughs>
에이. 에이.
거기 자꾸 그렇게.
다 늘어나겠다, 야.
그거 한 번도 안 입은 새 옷이잖아.
아이. 에이. 이제, 이제 그만해.
재미없지, 이제?
이제 아빠 널으라 그래.
아빠 주세요.
나와, 이제. 아빠 주고.
주세요.
응.
고맙습니다. 배꼽 손! 배꼽 손! 고맙습니다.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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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배꼽 안녕하세요 해.
잼잼.
배꼽 없어?
배꼽 손. 고맙습니다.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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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이거 널어, 그럼 이든이가 이거 이렇게. 여기 봐봐. 이렇게 하나. 어우, 잘했다. 요거 줄게, 아빠가.
아이고.
요거 널어봐. 요거. 요거. 이든이가 요거 해봐. 어. 요렇게.
에이. 나와, 이제.
어. 어.